안녕하세요, 비케이라이더스입니다. 예, 오늘은 모두스포츠에서 나온 부릉이 모델 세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부릉이 점보라는 모델이고요. 가운데 제가 타고 있는 게 부릉이 콤보라는 모델이고요. 왼쪽에 있는 이 작은 모델은 부릉이 16이라는 모델입니다. 제가 이렇게 콤보를 앉았을 때 뒤꿈치까지 이렇게 좀 닿습니다. 서스펜션이 있어서 엄청 부드러워요. 이렇게 시트고는 제 키가 좀 저보다 좀 작으신 분도, 여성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 있는 그 정도의 시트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궁금해 하시는 점보의 시트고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약간 웃긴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이렇게 타면서 앉는 건데 그냥 올라타 보겠습니다. 예. 아까보다는 그림이 좀 많이 다르죠? 보시면은 뒤꿈치를 닿으려고 해도 닿을 수가 없어요. 예. 스톱 했을 때 한 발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트고가 이 정도라고 느낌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렇고, 이거는 제가 안 앉아봐도 되겠죠? <laughs> 제 허벅지 정도 이렇게 제일 낮게 해서 허벅지 정도고요. 이게 너무 작다고 작은 사람만 타는 게 아닙니다. 핸들을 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숫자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로 올릴 수 있는 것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예, 무려 제 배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 크신 분들 충분히 탈 수 있는 컴팩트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타이어. 일단 16인치 먼저 보시면 얘는 16인치예요. 그리고 폭은 3.0. 그래서 미니한 광폭이죠. 그래서 타이어도 되게 유니크하게 16인치인데 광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콤보 같은 경우에는 20인치예요. 요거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20인치에 2.4 폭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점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외관상으로도 좀 두꺼워 보이고 커 보이죠? 얘는 20 곱하기 3.0, 예, 이제 폭이 3.0인 거죠. 눈으로 봐도 되게 두꺼워 보입니다. 뻥크가 잘 안 날 것 같아요, 느낌이. 예, 그렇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제가 이제 점보부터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시마노라고 적혀져 있죠. 시마노 유압 브레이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콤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압 브레이크인데 이제 로건이라는 브레이크 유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릉이 16은 기계식 와이어 브레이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차이가 있고요. 브레이크 시스템은 아무래도 제일 비싼 콤보가 이름이 있는 브레이크 시스템이죠. 그리고 이제 계기판은 이 두 가지는 같고 얘만 다릅니다. 얘는 흑백, 보시면은 흑백이죠. 얘는 흑백으로 이렇게 컬러 디스플레이가 아닌 흑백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콤보나 콤보 그리고 점보는 다 똑같은 거니까 안 켜볼게요. 여기는 보시면은 컬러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 누르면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똑같이 이렇게 길게 누르면은 헤드라이트 켜지고요. 플러스 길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뀌어져 있고요. 또 이제 다른 점을 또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은 배터리, 부릉이 16 그리고 콤보 같은 경우에는 메인 배터리가 이 바디 안에 있습니다. 바디 안에 있는 배터리는 LG 배터리가 되고요. 용량은 48V에 9.6A LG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배터리 탈부착을 할 때 반으로 접어야겠죠. 그래서 키로 열고 빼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 콤보 같은 경우에는 시트고에 배터리를 더 넣을 수 있는데, 시트고가 아니라 이 시포스트에 배터리를 더 추가해서 넣을 수 있는데, 기본 배터리는 이 빌트인식으로 바디 안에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얘는 이제 추가 배터리를 두 개나 더 할 수 있습니다. 이 바디에 더 올려서 장착이 가능하고, 여기에도 시포스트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 배터리 장착이 C포스트에 있어요. 이게 LG 배터리 20A, 아주 대용량이죠. 20A. 그리고 이런 디자인을 보시면은 각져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육각형 형태로 각져 있기 때문에 얘가 그 안장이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이렇게 맞춰서 올리고 내릴 때 돌려서 이렇게 맞추는데 얘는 그런 불편한 점이 없어요. 그냥 올렸다 내렸다만 하시고서 여기만 꽉 잠가 주시면은 되는 시스템이고요. 그 대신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프레임이 조금 달라요. 그 옆에 있는 부릉이 콤보하고 16하고는 좀 다르게 큽니다. 얘가 이제 바디가 여기에 이제 20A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48V 20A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바디가 좀 두껍고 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외관으로 봤을 때 얘가 훨씬 크고 튼튼해 보입니다. 물론 뭐 얘네들도 다 튼튼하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면은 아쉽게 16인치만 후미등이 없어요. 부릉이 16만 후미등이 없고요. 그리고 콤보 그리고 점보는 후미등이 있습니다. 한번 켜봐 드릴게요. 스위치 꺼놨네. 네, 이렇게 키면 후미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등도 이렇게 나옵니다. LED가 되게 촘촘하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아요. 브레이크 잡으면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모터 같은 경우에는 48V 500W, 48V 500W, 48V 350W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부릉이 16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부터 꾸준하게 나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그대로 스펙이 되어 있고요. 이 모델은 이제 이번에 500W로 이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48V 500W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디테일하게 조금씩 다른 점은 얘는 이제 알루미늄 발거치, 얘는 플라스틱 발거치 접이식이고요. 그리고 킥스탠드도 여기는 이제 좀 튼튼한 걸로, 여기도 좀 튼튼한 걸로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점보는 뒤에 짐받이, 앞에 바구니가 옵션입니다. 옵션. 네.
앞에 바구니 옵션, 뒤에 짐받이가 옵션이에요. 옵션을 제외하고 가격은 179만원 이고요. 바구니, 짐받이가 각각 5만원씩이기 때문에 옵션을 다 추가하셨을 경우에는 189만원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콤보 같은 경우에는 뒤에 짐받이가 기본입니다. 기본으로 했을 경우에는 144만원 이고요. 물론 또 앞에 바구니를 달 수 있는데 앞에 바구니 5만원 똑같이 들어갑니다. 얘는 바구니를 빼놨어요. 저희가 매입할 때 바구니를 빼놨고요. 콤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원래 코스트코 전용 납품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 매장하고 코스트코 매장하고 이제 좀 멀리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제 모두스포츠 측에서 저희한테 이제 공급해주기로 한 이제 모델입니다. 그래서 콤보를 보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 매장에 가까우시면 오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을 이렇게 좀 비교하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게 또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는 직접 오셔서 보시면서 자신에게 맞는 전기자전거 어떤 걸 구매하실지 오셔서 직접 이제 선택을 해주시거나 뭐 보러 오시는 거 뭐 환영하니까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